엄마도 정말 잘해준 거 많아 너네한테.
음.
근데 그 정말 잘해준 것들은 요만큼도 얘기를 안 해. 조금도 얘기 안 하고.
안.
그
엄마, 귀여워. 드셔보세요.
맛있다.
맛있어? 섞어서 먹었는데?
안 섞어.
섞어야죠. <laughs> 음, 너무 달지도 않고 맛있다.
맛있지? 응, 응.
진짜 넓구나. 저기서 본 게 다가 아니었어.
응. 응.
비가 와서 그런가 좀 더 운치가 있다.
응. 촉촉한 느낌.
음, 촉촉하네요, 아주.
이게 다 이제 이거 꽃 피면 이거 저 풀, 어, 수국이잖아.
어, 저거 수국 아니야? 오, 저거 수국이었어.
어, 어, 어,
저기 앞에 카페가 좀 밀리겠는데?
이것도 수국인데 이것도 수국. 이것도.
음, 어, 어. 이거 다 수국인 것 같아.
응, 응.
엄마, 그럼 저 앞에 글렌코 어떡해, 카페. 어머, 저렇게 사진 찍으신다.
야, 어마어마하다. 응.
<laughs> 귀여우셔. 엄마도 한 장 찍어드릴까요?
네.
저렇게 핑크색을 입어야 돼.
응, 응. 하나인 거야? 이거 어마.
와, 여기 여름에 오면은,
봄, 여름, 가을 다 좋고로.
어, 근데 지금 사실 나는 지금도 느낌이 있거든?
너다 수국인 게. 야, 멋지다. 다이아몬드 같다. 다이아몬드.
저게?
어, 빗방울이 저 나무에 송송 맥히니까. <gasps> 와.
맥혀불었구나.
또 이거 옛날 도구리 돼지 밥 먹어놓은 것들.
도구리? 돼지 밥그릇이라고?
음, 대 밥그릇.
이게?
<gasps> 이런.
이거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그냥 저런 절구라고 생각할 것 같아.
모르지. 저 옛날 밥, 밥그릇, 밥그릇.
어머, 돼지 밥그릇이었어.
돼지 밥그릇, 이거, 이런 거. 이거, 이런 거.
근데 이거 너무 높지 않아? 돼지들한테?
아니지, 돼지. 그러니까 이게 땅으로 들어가고, 이 밑에 건 받친 거잖아.
애기 강아지. 아. 엄마 왜 산을 타는 느낌이지? 와. 오.
완전,
이거 조금 올라왔는데도 view가 되게 괜찮네.
오, 완전.
아, 여기 view가 좋구나. 근데 저기 아까 막 그 관광객인 것 같아.
응,
근데 스타벅스 입구에 딱 들어서자마자 어머, 폭포도 있고 여기 너무 멋있다 하면서 막 그런가 봐.
응. 아, 어, 어, 너무 멋있어.
그렇게, 그렇게 보이나 봐.
제주 사람이 나도 멋있다고 생각하는데.
나는 육지 것이니까 좀, 네.
어, 원래?
아니, 아니, 멋있었는데 그냥 어렸을 때 봤던 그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민속촌 가면 봤던 <laughs> 약간 그런 풍경이었어.
어, 그런 느낌. 돌도.
저희 원래 여기서 엄마랑 대화를 좀 하려고 했는데 차에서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런데 너무 좋은데 구경했어 오늘 우리가.
어, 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오래간만이에요.
네, 그러네요.
오늘은 좀 바깥으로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또 여기 스타벅스가 너무 멋있게 만들어줬다고 해서 와봤는데 정말 멋있었어요.
음, 비가 와가지고.
제가, 제가 보는 음, 스타벅스에서는
많이 긴장하셨나요? <laughs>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. 아무튼 둘레길은 아니지.
둘레길도 좋았고. 그래도 한 바퀴 돌면 둘레길이지.
한 바퀴 돌면 둘레길이 어딨어.
원래가 한 바퀴 돌면은 둘레길이야, 제주도.
그럼 한 바퀴 길이어야지 왜 둘레길이야?
아니, 제주도 말로 둘레.
아니, 엄마 육지에도 다 둘레길인데.
동네. 아니야, 원래.
북한산 둘레길, 남한, 남, 남한?
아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도 스타벅스 둘레길.
<laughs> 남산 둘레길. 아, 송당 스타벅스 둘레길.
응. 응, 정말.
이렇게 할게요.
<laughs>
그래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내가 뭐냐면, 저번에 엄마가 그렇게 얘기했잖아.
응,
아휴, 자식들은 잘해준 건 하나도 생각 못하고 못해준 거 몇 개 그거를 커서도 그렇게 우려먹는다고.
응.
어, 그런 거 같아.
그래, 맞아.
음,
아니, 진짜로. 나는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정말로 나 나름대로 나의 생활에 맞게 보면은 말할 때 있잖아.
음,
가족 간에 만나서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은 엄마는 옛날에 우리들한테 못했다는 거야. 뭐 원망이라고 하나?
음,
그게 좀 할 때마다 너는 장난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넘어가는 말로 할 수도 있어.
음,
그런데 엄마는 그런 말 듣고 처음으로 어머, 내가 너희들을 그런 식으로는 생각 안 하게 키웠는데, 예, 최선을 정말 최선.
음. 최선을 다했는데 그런 말 들으면 서운하다 이거야.
어, 근데 그게 가슴에 와서 또 엄마 생각엔 아, 앞으로는 참 말조심, 행동조심.
음, 아무리 잘해줘도 사실은 누구나 다 섭섭하거나 서운하거나 불만이 없을 수는 없잖아, 엄마. 세상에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는데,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은 해.
아니,
내가 둘째잖아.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몇 번 말한 적 있어. 나는 어렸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정말 너무너무 싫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엄마가 나한테 오빠랑 싸우면 너가 동생이니까 미안하다고 해야지. 근데 내가 또 시윤이랑 싸우면 너가 언니니까 동생을 잘 봐줘야지.
음, 음,
이렇게 말하는 게 그 어린 마음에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막 너무 이제 엄마가 내 편을 안 들어주고 엄마는 늘 내 편이 아니라는 그런 그게 있었거든.
음, 음, 음,
그래가지고 둘째는 진짜 서러움이 있다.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거든.
음,
근데 분명히 엄마는 엄마의 위치에서 그게 최선이었을 거야.
음,
나중에 생각해보니까. 그러면 뭐 나한테, 아유, 그래, 야, 오빠가 진짜 너무 잘못했으니까 뭐 계속 싸워라. 이렇게 할 수도 없는 <laughs> 일인 거고.
음.
그 자리에서는 최선이었었던 것 같아. 만약에 내가 자식이 셋이 있는데 그렇게 했다? 그런 방법도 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
엄마는 그 첫째, 두 번째, 세 번째를 그 가리면서 키우진 않았거든.
음, 음.
엄마 생각에는. 근데 어, 이제 말하는 거 보면 엄마도 정말 잘해준 거 많아 너네한테.
근데 이제 받아들이는 게 좀 더 다른 거지. 음.
근데 그 정말 잘해준 것들은 요만큼도 얘기를 안 해. 조금도 얘기 안 하고. 그러니까 본인 본, 어, 본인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다른 것도 그렇게 생각하니까.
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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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그래 그때는 엄마가 또 너무 젊어 젊은 게 아니고 어렸었지.
어린 엄마였지.
엄마 너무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 애를 어떻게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것뿐이 모르고 해서 서툴른 게 정말 많아이고 그랬는데 이제 음 그래서 두 번째 너한테는 그래도
음. 근데 다 그러더라고. 첫째 키울 때 그 아쉬움들이 좀 있다고. 그 나한텐 더 혹독했던 것 같은데.
어 아니야 그래도 조금 뭐 하고 막내한테 어 엄마
너 진짜 공부에 대해서는 되게 혹독했잖아. 솔직히 나는 막 두 개만 틀려서 와도 막, 막 빗자루로 막 엄마 생각 안 날 수도 있는데, 뭐 옷걸이랑 빗자루로 그렇게 맞았어.
그래
이거를 틀리고 이렇게 틀 다 맞아야지 말하면서. 근데 이제 시은이한테는 시은이는
음 애기라서.
다 틀려 다 틀려서 와도 걔한테는 아마도 그냥 우쭈쭈 했을 거야. 그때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그게 중요한 기준이 걔한테는 그게 아니었던 거야.
그러니까 걔는 큰애는 어릴 어릴 때 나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키웠, 키웠잖아.
음.
그다음 너는 그래 조금 좀 많이 조금 좀 음, 조금 많이 해서 키웠는데 작은 나이는 그래도 가정적으로 조금 나아지고 또 마음도 어, 어, 엄마로서의 그 경험도 좀 많이 쌓았고
조금이에요? 많이에요? 어, 어. 그러니까 엄마도 나아진 거 배운 거지. 그 키우는 과정에. 음. 생긴 거지. 어쨌든 칠 년이라는 시간이 더 있었던 거잖아.
음, 음. 그게 많이 좀 익숙었지.
음.
익숙어서 막내는 그래, 뭐 해도 예쁘고 귀엽고, 응.
음, 음, 음.
욕도 많이 안 하고 또 잘못해도 밉게 안 보이고, 그리고 너가 가위를 잘 했잖아.
그래.
어쨌거나 컨트롤이.
아니야, 혼도 많이 냈어, 내가.
아, 그치.
어, 어.
그렇게 하면서 했는데 못해준 거 엄마도 알아.
아무튼.
딱 자식들이 보면은 잘해준 건 하나도 생각 안 하고 진짜로 엄마도 어
그 이번에 화냈잖아. 내가 이걸 안 해줬다고.
정말 잘해준 건 생각 전혀 없고 못해준 거는 그 몇십 년에 몇 개가 있다는 거라.
음,
그러면은 듣는 엄마는 기분이 나쁘겠니 안 나쁘겠니?
음.
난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.
그냥 그건 것 같아.
그래서.
엄마, 나는 이젠 엄마한테 그런 얘기 안 하잖아. 나는 안 하잖아, 엄마한테.
음,
나한테는 왜 이거 안 해줬어? 이런 말 나는 안 하잖아. 어릴 땐 했는데, 이런 생각을 안 하게 된 거.
음,
둘째로서의 스트레스도 이제 더 이상은 그냥 내 머릿속에서 잘 생각이 나지 않고 좀 잊- 잊혀졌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엄마의 어떤 행동을 한 부분만 보면 이해를 못해. 엄마 왜 저러는 거야? 어, 왜 그래? 약간 이렇게 되는데 나는 엄마랑 좀 시간을 많이 보냈잖아.
음, 음,
그리고 엄마가 어떻게 살아왔는지, 어떻게 결혼을 하게 됐는지, 그 어린 시절에 뭘 겪었고 이런 거를 뭐 언제부터라고 해야 되지? 내가 기억해보니까 엄마가 서울에 오면 엄마랑 나랑 둘이 있었거든.
음.
걔 뭐 지방 출장을 가거나 막 이렇게 하면 어느 날인가 몇 번씩 새벽까지 엄마랑 수다를 떨면서 잔 적이 있는데 수다라기보단 엄마가 나한테 이제 내가 이런 어렸을 때 나는 이랬어.
얘기요. 하소연. 음,
근데 내가 그걸 듣고 너무 놀란 적이 있었거든. 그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살았어? 약간 그런 이야기들, 엄마의 전체 삶의 이야기들을 내가 다 들으면서 그래서 좀 엄마를 약간 이해하게 된 것 같아. 그래서 엄마한테 나는 왜 이거 안 해줘?
음,
왜 나한테만 이렇게 해? 오빠랑 신이는 이렇게 안 해주잖아. 이렇게 투정을 안 부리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컸으니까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근데 뭐 또 그게 상처라고 생각이 되면 투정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나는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안 하려고 해서 참는 그게 아니라 그냥 안 하게 됐거든, 내 마음이 그냥.
음,
그게 엄마의 전체의 삶을 이렇게 듣고 좀 그게 이해가 된 것 같아.
음,
그래서 아, 엄마는 너무 어렸고 어렸을 때 너무 많은 고생을 했고 엄마는 몰랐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겠구나. 이게 조금 나는 이해가 좀 된 것 같아.
음, 음.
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런 생각을 나는 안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오빠도 첫째였어서 가지고 있었던 고충이 있었을 거야. 내가 둘째여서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. 자기가 막내여서 가지고 있는 그 고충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, 각자의 위치에서 다 고충이 있었겠구나. 가끔 전체를 다 이해는 하지만 <laughs>
현재의 엄마를 좀 어, 어렵, 어렵지.
거기, 어, 여기까지. <laughs> 아니, 어려운 게 아니라 가끔, 응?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될 때가 여전히 아직도 존재하지만, 어, 그거는 세대 차이기도 하고 속도의 차이기도 있는 것 같아.
그건 세대 차이요. 음, 음,
내가 이렇게 딱 말하면 엄마가, 어? 이렇게 딱 알아듣지 않고, 응? 하면 한 번 더 얘기를 해줘야 되는. 근데 이거는 그거랑은 별개로 시간의 문제인 것 같아. 시간, 나이 듦의 문제인 것 같아.
음,
아무튼 그렇게 됐다 이거지.
음.
그래서 나는 엄마, 그래서 엄마한테 못 해준 것만 난 기억하지 않아.
집중이 안 돼. 음.
난 잘해준 것만 <laughs> 기억해.
그래도 고맙네.
근데 그래도 맨날 하루에도 몇 번씩 투닥투닥 하다가.
음. 그래도 우린 자꾸 잘 싸우지만 또 잘 화해도 하잖아.
근데 그것도 있어. 맞아. 잘, 진짜 한참, 한 육, 칠 년 전에 그 같이 막 여행 다니기 시작하고 이럴 때 진짜 많이 싸울 때 또 많이 싸웠거든?
싸우고, 음, 많이 싸웠지.
어, 막 집 나가버리고 막 가버리고 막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또 화해를 또 하고 또 다시 만나고 또 싸우면 또 다시 화해하고 또 같이 여행 다니면서도 좀 많이 이해하게 된 것 같아.
음, 서로가.
어, 어.
음,
그래서 첫 엄마랑 나랑 둘이 간 첫 여행에서는 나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엄마한테 마지막에 그 비행기에서 방콕에서 인천에 도착을 했어.
응,
근데 보통 새벽 비행기로 오니까, 밤 비행기로 오니까 아침에 일찍 도착하잖아.
응, 응.
그래서 자다 깨서 되게 비몽사몽한데 내가 엄마한테 엄마 우리 온- 이번 여행 되게 수고 많았고 어, 우리 또 다시 여행하자 이렇게 했더니 엄마가 대답을 안 하는 거야. <laughs> 근데 그때 좀 엄마랑 나랑 많이 <laughs> 싸웠거든.
삐진 때, 응, 응, 삐, 응,
그러니까 막, 막 이렇게 세게 싸운 건 아닌데 약간 이렇게 투닥투닥 하면서 서로 좀 약간 그 마음이 어 그랬었거든.
응, 어, 어, 그런 적 있어. 다신 안 와야지. 다신 고지 안 가야지.
<laughs> 어, 그,
나 절대 안 가야지.
그랬는데 어, 어, 그래, 그때.
할 때, 올 때마다 그 많이 있었지.
어, 어, 맞아.
초창기에는. 올 때마다 절대 다음부터는 글렌에도 안 가야지 하고 우리
엄마가 지금 이상한 거를 내가 <laughs> 지적은 하지만 옛날에 못해준 거는 엄마와의 대화가 좀 많았고 그거를 좀 이해하게 돼서 근데 내가 이게 나이가 드니까 이해를 하게 된 것 같아.
이제 그러겠지.
어, 그래서.
그래 우리도 많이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또 이렇게 많은 시간을 안 보냈으면은 좀 어색할 수도 있어서 어색할 수도 있었다고.
어, 어색하다고? 아니지. 그래도 친하긴 했잖아.
아, 어쨌거나 서로가 너도 엄마를 이해 못했을 수도 있고 엄마도 너에 대해서 뭐 좀 섭섭한 것도 많았을 수도 있겠고.
왜
그런데 우리는 이젠 그런 건 없잖아. 싸우고 뭐 싸, 아, 없어?
있는데요? <laughs> 있다고 내가 있다고. <laughs> 내가 있다는데 자기가 없.
아, 있어도 어실 거 닮은데?
그게 무슨 말이야?
아니, 맨날 싸우고 풀고 싸우고 풀고 했는데 뭐 무슨 뭐 섭섭했던 게 있겠니?
있을 수 있다고.
그래, 사람인데 뭐 그렇다 치고.
아까까지만 <laughs> 사랑인데 그렇다 치고래. 뭐 여튼 근데 나는 엄마가 그냥 그런 말에 그냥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았으면 좋겠어.
근데 하여튼이 근데 그래, 어떤 엄마도 그러겠지만 너네들 위해서 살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가슴이 아팠다고.
그래, 그럴 수 있지. 그러니까 생각지 못한 부분에서 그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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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.